2단계 인내심 테스트. 컴퓨터 각종 장애물을 통과하세요.
검주. 이거 되게 빨리 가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인내심이니까 인내심 참고 가죠.
안 보여. 아우, 디프, 안 보여요.
인내심이니까 참고 가야 돼요.
제작자, 진짜. 인내심 테스트.
아니야, 이 정도 사람도 있어. 거미줄도 약간 빠르게 가잖아요.
니네 왜 이렇게 빨라?
이게 원래 이런 속도예요. 이게 인내심 테스트?
이번엔 재미를 위해 스키를 준비했어요. 왼쪽 표지판을 부수면 상자가 나옵니다. 그 안에 클레이 10개를 꺼내서 구멍에 던지세요. 해줬으면 좋겠음. 다 재미없다면 말고, 하지만 넣으면 마지막에 대박력을 볼 수 있음. 대신 어둡다는 거. 구멍은 3개. 옆 표지판을 부수세요.
스키다.
뭐가? 클레이 어딨어?
죄송합니다.
클레이 어딨어?
나도 몰라.
클레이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죄송합니다.
뭐지? 클레이 일단 찾아보자.
클레이로 타고 다니는 거야?
클레이가 근데 어디지? 아, 여기 있구나. 위에 상자 여기 있네. 10개 여기 있다.
응. 클레이 뭐?
구멍 세.
구멍. 구멍에다 넣으래.
나는 두 번째에다 넣겠다. 들어갔어.
응.
이제 가자.
과연 행운의 동물일지?
대박 쉽죠? 참고로 전 당신의 보호자입니다. 그 다음 차례. 지지지직. 넌 누구냐? 누구? 당신이 스티브. 난 바이러스. 넌 바이러스? 자, 쿠님이 스티브를 해주세요.
네, 저요?
네.
저요?
응.
바이러스?
나도 안 보여. 표지판 좀 보자, 제발. 저 녀석은 우리 정보를 훔쳐가. 그래서 발명품을 잘 만드는 것으로 유명해. 저 녀석은 바이러스지만 뭐든지
안 보여요, 콩.
될 수 있어. 우리 연구소를 가져갈 수도.
이런. 난 연구소에 가.
아, 좀 실감나게 해봐요.
아니, 안 보이는데 어떡해. 어, 정말. 이런! 난 연구소에 가야 하는데. 근데 저 녀석은 어떻게 생겼어?
그건 나도 잘 몰라.
디프님.
디프님, 약간 악당스럽게.
너희 날 찾게 될 거야. 지켜보고 있다.
백신도 있는데? 문제가 많다.
백신도 저가예요?
내가 있잖아.
백신! 근데 어디서 나왔어?
당연히 컴퓨터 속에서 바이러스부터 잡자. 녀석. 뭐야?
녀석은 도시에 있어.
잡자는 녀석은 도시에 있어.
난 사람이어서 안 보이는데?
그러면 스프렉스를 타러 가자. 스프렉스는 바이러스도 백신도 볼 수 있어.
그래. 그러면 바이러스부터 잡자. 백신. 근데 바이러스는 어떻게 생겼어?
아, 컴퓨터랑 같이네. 하나, 둘, 셋. 백신. 근데 바이러스는 어떻게 생겼어? 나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백신이어야지.
반은 활용, 또 반은 빙용이야.
아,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서로 나오엉어? 우어? 걔를 어떻게 없애버려?
아니, 호호호 하는 거야.
호로로로로. 휴.
스프렉스로 가자.
<laughs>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걸어가라는 거야?
걸어가자.
걸어, 걸어.
아무것도 없어. 막 마인카트도 없고. 난
어지러워.
하이 하이.
어지러워.
자, 스티브.
깜짝아. 나봐, 나봐. 안 보입니다. 아저씨. 왜? 왜 이리 길이 험악해?
더 있는데. 거리를 계산하면 165km 남았어. 자세히 보여줄게. 찡. 글씨 없는 표지판이 가는 길로 가야 돼.
잘 기억해야겠어.
뭐야 이게?
뭐야?
내비게이션 같은 거야?
아, 지금 현재 위치가 스폰지예요.
아. 어우.
그러니까 잘 기억해둬야 되니까.
현재 위치가 스폰지.
우리 지금 어디로 가야 돼?
철길로 위로 올라가서
빙용의 신전. 활용의 신전, 건물, 바이러스.
우리 바이러스한테 가야 돼.
건물.
오케이. 자, 그러니까 여기가 활용의 신전, 그리고 건물, 여기도 건물이고요. 여기가 바이러스가 있어요. 최종 보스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지금 현재 위치고요.
분명히 신지.
이제 여기가 빅룡의 여기 날 수 있네. 현재 위치.
우리 못 날아.
나만 날 수 있나?
아.
건물, 바이러스, 건물, 활용의 신전.
일단 가야 되지 않을까?
여기야?
어지러워.
아니야, 여기도 길이 있어.
아, 그냥 일로 와.
아,
어차피 똑같아.
그런가?
스티브.
스티브? 나야?
응.
나봐, 나봐, 지퍼님 나와봐. 근데 넌 왜 나한테 존댓말 썼었어?
나보다 나이가 많은 것 같아서.
나봐, 나봐. 안 보여, 이거.
앞으로 가.
점점점. 컴퓨터도 나이가 있냐?
스프렉스다!
들어가자? 빨간색, 이거, 그거. 활용이 어쩌고저쩌고인데?
밀어넣어볼까? 밀어놓고 나가자. 활용의 신전 같아.
응.
밀어. 안 들어가? 아, 밀어놓고 그냥 나가네. 나와봐. 얘 자꾸 앞길을 가로막는 거야?
아, 이거 너무 좁아.
아, 왜 이렇게 좁게 만들었어?
세 명인지 몰랐겠지.
한 명인지 그래도 괜찮아.
여기 뭐가? 뭐야 이거. 아, 일단은 저기서부터 일단은 뭔가 해야 돼.
뭔가를 해야 한다.
여기서 뭔가를 해야 돼. 저긴 나가는 길이야. 이건 뭘까? 여기 뭔가 뭐라고 써있어. 여기서부터네. 임무 완수 후 오시오 했다. 스티브.
나봐봐. 안 보이니까. 뭐야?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데? 쾅!
바이러스가 난동을 치는 게 들리면 작동된 거야. 얼른 여기로 나가자.
응, 나가자.
지도에 나온 길이다.
들어가!
지도에 나온 길이다.
아파.
헐. 여기다. 진짜
내가 보내줄게. 조금만 기다려.
아, 왜 이거 하나밖에 안 넣었어? 64개 다 넣지?
그러니까.
짜증나네.
아.
내가 조금만 있으면 보내줄게, 다시.
아, 그냥 이 다이아몬드 길 따라가자.
응? 다시 보내줄게.
걸어갈게.
슉.
우와. 발광석 애들 간다.
갈림길이다. 어디로 갈까?
발광석 그 건너.
아, 여기도 마인카트 하나야.
뭐야.
아, 진짜 그렇다고 하데스 혼자 먼저 타는 게 어디?
나는 오른손의 법칙.
그니까.
그렇다고 혼자 타는 거 어디?
다른 사람 왼쪽으로 가봐. 응? 웬 다이아 블럭이. 설마 여기가 빅룡인가? 빅룡 같은데 여기? 일로 와봐.
아, 뭐야, 나만 없어, 카트. 아, 뭐야, 이거.
여기가, 아, 여기 아니야. 아, 나.
자.
저긴가 봐.
아, 진짜 나만 없어. 아, 그 보냈던 카트 줘. 보냈던 카트.
저기 갔는데?
아, 진심. 아, 저기 빅용 있네, 얼음. 저 얼음 신전 있네. 용같이 생긴 애가. 입 벌리고 앉아있네.
안 돼, 가지 마려. 아, 걸어서 갈라. 아, 진짜 짜증나네. 제작을 뭐 한 개만 만들어놨어. 디프야, 같이 가. 안 돼. 날 두고 혼자 가지 마.
분명히
안 돼. 뭐야, 저거?
근데 빅용 맞네, 여기.
빅용이네, 빅용.
여기 있네. 카트 하나다. 휴, 다행이야. 나도 있어, 카트 이제. 나도 있어.
살려줘.
나도 있어.
나 없어. 아, 참.
디퍼님 나와봐봐.
핵 짜증남.
아니?
이게 빅용이야고?
그래, 빅용이다. 빅용이라 하네.
무슨 똥 같은 소리지?
아, 디퍼님 찍혔어.
들어가요.
빅용의 신전이다. 들어가자.
으리으리한데. 아, 진짜.
잠깐만, 저게 진짜 빅용이라고?
아, 빨리 스티브.
나야?
빅용처럼 보이진 않지만.
으리으리한데! 사람이 얼어붙었는데 움직여. 징징이다. 징징이니까 움직이지.
징징이.
이게 무슨 얼어붙었어.
근데 어쩌라고? 아, 위로 올라가는 게 있네.
어.
계단 보소.
아, 진짜 얼음 때문에 잘 안 돼.
아니, 올라가죠.
이게 빅용이라고 할 순 없지만 저게 뭐야? 내려가자.
이게 아! 아, 뭐야, 이거. 나 뒤로 가다가. 아, 어이없네. 아, 같이 가, 님들아.
뒤에도 뭔가 있어. 뭐라고 써있는데?
스티브인데?
나야?
아, 디프.
니들 왜 거기 있냐?
스티브 있는 건데?
나야, 나와봐. 빅용이 파란 불꽃도 다리도 팔도 몸통도 다.
스티브, 내가 꼭 이 바이러스를 물리치겠어.
아, 반이다. 응?
활용도 반이겠네.
거기 있다고? 내가 읽어야지.
아, 됐어.
아, 빅용이 파란 불꽃도 다리도 팔도 몸통도 다 반이야.
내가 꼭 바이러스를 물리치겠어.
바이러스 이 잔인한 녀석 일단 돌아가자.
아, 반이네. 아, 반쪽은 활용이네.
화령도 반이겠네. 아, 뭐야, 왜 자기들끼리만 가.
오, 진짜? 왜 거기 또 올라가 있어, 이 사람. 어, 저기 또 뭐 있다. 네더랩으로.
저거는 활용의 신전일 거야.
어디 있는데?
아, 니가 니 맘대로 갔잖아. 우리 여기 밑에 있는데.
아, 이게 불탄다, 네더랩. 저 지옥 같다.
야, 어디가, 이거 타고 가야지.
그냥 가.
뿡뿡, 뿌뿌뿌뿌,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어차피 가까운 줄 알아.
와, 이거는 불덩이 튀네.
와, 쟤 벌써 저기 갔어.
응,
저기는 딱 봐도 활용의 신전이겠지?
응. 내가 먼저 해볼까?
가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내가 녹화하잖아.
빨리 파밍해. 아니, 근데 이게 카트 타고 오는데 또 왜 걸어서 왔지?
잠깐만 멈춰.